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것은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기 직전에 갈릴리에 가서 11 제자를 만나서 그들에게 준 사명이죠. 지상명령이라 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예수님이 11 제자를 파송하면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여기 보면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제자들을 삼으라고 말씀했습니다. 교인이 아니고 제자를 삼아서. 다시 말하면 11 제자를 파송하면서 모든 족속으로 교인이 아닌 제자를 삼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들도 너희가 전하는 복음을 영접하고 받아들여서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면 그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제자가 돼야만이, 즉 제자가 될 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즉 제자가 돼야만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속하고 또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거듭난 산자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제자들과, 제자들은 성도라고 하죠. 성자는 거룩히 구별돼서 택함을 입었다는 성자와 도는 제자도란 도, 믿음이 도를 쫓는 자들이 제자들이죠. 예수님은 히브리서 3장 1절에 믿는 도리의 사도로서 이 땅에 왔습니다. 믿는 도리의 사도로서 그는 믿음이 도, 유다서 1장 3절에 말하는 믿음이 도를 쫓아갔습니다. 그 믿음이 도가 곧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말하는 십자가의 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이 믿음이 도를 쫓아 걸어갔죠. 그리고 이 땅에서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나를 쫓으라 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회개하라는 말을 나를 쫓으라, 나를 따르는 제자가 되라. 제자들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자들이죠. 그래서 제자가 돼야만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속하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거듭난 자가 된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3절부터 5절에 보면 거듭나지 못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절부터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당시의 바리새인이고 관원인 니고데모와 한 대화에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금방 지상명령에 제자가 돼야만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거듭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봤죠. 그래서 제자가 돼야만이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예수 믿고 따르는 제자들은 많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성도들이고 대부분 신약의 서신서에 보면 성도들에게 한 편지지요. 성도라는 것은 기름 부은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 믿음이 도를 쫓는 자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 그게 성도라는 말입니다. 성자, 많은 사람들 중에서, 교회 온 많은 사람들 중에서 거룩히 구별해서 택함을 입은 자라 해서 성자를 붙였고, 또는 제자도 십자가의 도를 쫓는 제자들을 보고 성도라고 했습니다. 구약에도 모세와 아론을 성도라고 시편 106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06편 16절입니다. 시편 106편 16절에 저희가 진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성도 아론을 질투하며, 여호와의 성도 아론은 제사장이죠. 제사장들이 성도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막도에 보면 마당이 아니라 둘째 문을 통과한 회막문을 통과해야 금촛대가 있습니다. 금촛대들이 계시록 1장 20절에서 교회라고 말씀합니다. 즉 제사장들이 둘째 문 성소 안에 들어가서 섬기는 자들이고 그들이 금촛대고 그들이 예수님이 몸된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라고, 기름 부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16편에 보면 성도는 이 땅에서 존귀한 자들이다. 시편 16편의 3절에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성도는 존귀한 자들, 즉 기름 부은 자들이다. 구약의 레위인들이 기름 부었고 신약의 제자들이 오순절날에 기름 부었습니다. 성령이 세례를 받았죠. 그래서 성도라는 건 구약의 레위인들과 신약의 제자들 말합니다. 오늘날 교회 크게 두 무리로 나눕니다. 예수 믿고 따르는 제자들이 있는 반면 제자들은 6일 동안 주님과 빛 가운데 동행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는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이고, 교인들은 교회에 왔으나 아직 자기 중심적인 삶, 자기 그물과 배, 즉 자기 직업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와 자기 가족을 위해 사는 자들이 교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삼았습니다. 그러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면서 교인을 찾아서 그 교인 하나만 생기면 자기보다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했다고 마태복음 23장 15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인이 되면 예수님이 몸된 교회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 몸, 교회도 역시 성령이 세례를 받은 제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과 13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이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리라. 여기에 그리스도의 몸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이 누구냐? 13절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여기에 보면 유대인이든 헬라인, 이방인이든 종이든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다. 즉 성령이 세례를 받아야만이 예수님이 몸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세례를 받은 자들이 누구죠? 금방 우리 지상명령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제자가 돼야만이 아버지와 아들과 그리고 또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가 돼야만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예수님이 몸된 교회가 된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생각한 것처럼 예수님 재림이 멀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멀지 않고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이제 읽어주셨죠. 제가 읽어준 것이 성경이 맞다면 여러분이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누르시고 많은 사람에게 공유해서 교회에 왔다고 다 구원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가 돼야만이 성령이 세례를 받아서 거듭나고 또 성령이 세례를 받아 거듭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몸된 교회라는 것을 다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혼 구원에 동참하는 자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